우리 이제 아차산에는 이 외래식물이 그렇게 많지 않은가 보죠? 아니, 회장님이 그냥 그 같이 대원들하고 이렇게 많이들 오시나 보구나.
예, 그러니까 많이 좋아졌어요, 아주.
예.
뭐 찾아볼래 찾아보면 그래도 대중에 좀 보이긴 보여요.
예. 어, 이것도 외래식물.
그렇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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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많이 없어졌어요, 이게.
그냥 이런 거 뿌리를 갖다 뽑아버려야 돼요.
이게, 이게, 이거는 끝을
그 뿌리를 뽑아야죠.
이게 거긴 아니에요. 이것은 안 돼, 그쪽에.
이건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예.
청장님, <laughs> 안녕하세요.
예. 예.
지금 뭐 하고 계신 건가요?
이거 외래식물.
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예, 우리, 보세요.
어, 네.
외래식물의 광진의 가장 큰 권위자가 우리 이명복 회장님.
안녕하세요, 회장님.
예, 고맙습니다.
예, 우리 회장님과 봉사하시는 분들이 수시로 와서 이걸 제거했기 때문에 이 외래식물이 그렇게 많지 않은 편이래요. 얼마나 고마운 일이에요.
음,
예? 예.
많이 뽑으셨어요, 청장님?
어유 많이 보고 있었죠.
지금 뽑고 있으니까요, 뭐.
예.
청장님, 오늘 여기 아차산 오셔서 환경정화 활동하셨는데 어떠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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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경 정화에서도 기분이 좋지만은 공기가 좋고 날씨가 쾌적하니까 기분이 더 좋아요.
음, 맞아요. 저희가 또 4월에 좋은 소식이 있었잖아요.
예.
블랙야크랑 그거 그게 폐 플라스틱으로 뭘 만드는 거라고 하셨죠?
예, 예. 이게 투명 페트병 있죠. 투명 페트병.
네.
생수. 예? 그 투명 페트병을 그동안에 제대로 재활용이 안 됐어요. 그런데 투명 페트병을 원료로 해가지고 의류, 등산복, 등산화 아주 여러 가지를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그런데 투명 페트병을 분리해가지고 모아주면은 회사에서 원료로 쓰이니까 돈을 주고 가, 가져가겠다라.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쓰레기 처리 비용도 줄고 재활용돼서 수입도 들어오고 이거 양득이다. 그래서.